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 십구 절 말씀 읽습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며 점점 경건하지 아니하며 점점 나아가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간 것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디모데 전서후서를 이제 목회 서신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사도 바울이 젊은 사역자인 이 디모데가 이제 에베소 교회에서 이제 목회를 하는데 이 디모데에게 좋은 또 목자의 또 모습은 어떠한가, 어떻게 또 성도들을 잘 또 가르칠 것인가, 먼저 이 선배된 또 사도 바울로서 이 디모데에게 이 목회적인 부분을 또 언급하면서 또 격려하고 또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또 말씀으로 다시 또 권면해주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는 이제 교회 안에 신실한 주의 일꾼들을 세워야 한다. 먼저 네가 주님의 일꾼이 되어라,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교회 안에 많은 이 성도들이 있지만 오늘날 사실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자주 들리는 말이 있습니다. 교인은 많은데 일꾼이 없다. 여러분, 이 작은 교회에도 일꾼이 필요한데 대개 이제 큰 교회는 일꾼이 많을 줄로 생각하는데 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또 큰 교회는 요즘 교사, 교사 일꾼도 부족하다 그러고 교회 봉사 일꾼도 없다 그러고, 그렇게 우리 큰 교회 얘기를 들어오면 점점 사람들이 봉사를 안 하려고 한다. 교회를 섬기려고 안 하고 한다. 오히려 이 작은 교회 또 성도들이 또 십시일반 내가 또 다른 사람 못 가리 내가 하겠습니다. 오히려 또 그런 교회가 또 있는 반면에 또 많은 교회가 일꾼이 없어서 참 목회하기가 어렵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이제 듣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왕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았고 교회에서 또 하나님의 자녀여 성도로 우리가 신앙생활한다면 우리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일꾼, 주님의 신실한 일꾼으로 쓰임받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또한 장래에 하늘에 또 축복을 또 상급을 쌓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요즘 이 현대 교인들, 요즘 시대의 교인들을 풍자하는 그런 또 글이 있는데요. 이런 교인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끌어줘야지만 오는 교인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이제 인력거 교인이라고 하죠. 예. 내버려두면 신앙생활 안 하고 자꾸 누군가가 막 전화하고 이제 이끌어줘야지만, 그래야지만 이제 마지못해 또 교회 또 나오고 하는 그런, 예, 교인이 있다. 또 이런 교인이 있다고 해요. 교회에 이제 나오십시오 하면은 이런저런 이유를 많이 댑니다. 그래서 여러 이 핑계를 대면서 다음에 나가겠다 하고 다음에 또 일하겠다고 하고 이런 교인들, 이게 이제 핑계 교인이라, 이런 또 교인이 또 있습니다. 또한 친목 교인, 교회 오는 것을 마치 성도들과 같이 밥 먹고 또 어디 또 나들이 가고 늘 이 하나의 그 회화 모임처럼 친목회처럼 그 교회니까 서로 예배와 말씀 중심보다는 서로 성도들끼리 같이 어울리고 그걸 또 좋아하는 교인들이 있다 해서 이 친목 이 교인이 있다, 이렇게 또 있고요. 또 어떤 교인은 유랑교인, 한 교회에 정을 두지 못하고 이제 등록하진 않죠. 그러나 늘 이 교회 저 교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유랑하면서 다니는 교인들.
이번 주는 이 교회, 또 그 다음 주는 또 다른 교회, 그러니까 한 교회 교회를 정하지 못하고 이리저리 다니는 교인들, 이런 또 교인들이 또 있다. 또 시험 채점관 교인이 있다고 해요. 마치 선생님이 시험을 채점하듯이 늘 그 사람, 교인을 서로 평가하고 채점하고 이 사람이 이, 이런 것이 좀 부족하네, 자기가 이제 판단자가 되어서 일일이 이제 비판하고, 이런 또 때로는 또 목회자에게도 자꾸 이제 비판적으로 목사님 이거는 잘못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자꾸 이제 교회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런 또 교인들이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는 다 부족하고 사실 또 자신도 알지 않겠습니까? 내가 더 채워줘야 할 그런 부분이 많이 있는 그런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 우리 교회 안에 다 부족한 사람들이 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열매를 맺어가면서 또 변화되어가면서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니까 이제 목회적으로 권면하는데, 너는 그들로, 이제 교인들이죠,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이 일을 기억하라는 것은 뭡니까? 바로 복음의 핵심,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과 부활 신앙, 이것을 이제 기억하게 하라. 이게 이제 이 장 팔 절에 보면 나왔죠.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주님을 교인들 하여금 늘 기억하게 하라. 그걸 가르쳐라. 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교회 안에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쓸데없이 교인들 간에 이런 말다툼, 언쟁이죠. 논쟁. 진리를 연구하고 서로 또 이 은혜 받은 걸 나누고 이것이 아니고 서로 그냥 티각태각 말싸움하는 거, 이건 교회에서 아주 없어져야 할 거라는, 없어져야 할 그런 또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는 엄히 명하라. 그러니까 성도들은요, 절대로 교회에 들어와서 말다툼이나 이런 또 언쟁, 싸움박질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도 유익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집안 싸움하다가 화가 나면 교회에서 푸는 사람도 있어요.
남편과의 그런 갈등이 있는데 또 직장생활에서 그런 또 불만 갈등이 있는데 교회에 와서 그거를 이제 스트레스를 좀 푸는 것처럼 교회에 와서 그걸 자꾸 자기가 반장 노릇하려고 하고 또 교회 안에 자기가 마치 리더자처럼 리더인 것처럼 자꾸 행사하려고 하고 자꾸 또 가르치려고 하고 이런 예, 부분이 있는데 교회에서는 늘 주 안에서 서로 세워지고 기도해주고 함께하는 그런 공동체가 돼야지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말다툼 이런 또 서로 비판하고 이런 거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 이걸 너는 엄히 명하라. 엄하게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의 신실한 일꾼은 어떤 자세로 해야 되는가? 먼저 첫 번째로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자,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할 줄 아는 그런 믿음, 이것은 말씀에 뿌리박은 믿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이 자녀 또한 주의 일꾼은 말씀 신앙이 제일 중요합니다. 열심히 기도도 하고 봉사도 잘하는데 하나님의 이 말씀이 약해요. 간혹 그런 교인들도 있어요. 늘 일찍 와서 봉사도 하고 또 교회에 여러 일이 있으면 또 앞장서 일을 하는데 말씀 신앙이 약하니까 쉽게 또 이단의 유혹에 넘어가기도 하고 또한 교회 생활에서 여러 문제가 있으면 쉽게 또 낙심하여 교회를 떠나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말씀 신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예, 진리의 말씀 옳게 분별하는 것. 분별하는 것은 지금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 늘 말씀의 조명을 받고 깨닫는 그런 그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병원에서도 몸이 아프면 진단을 받는데 딱 원인을 알면은 고치기가 쉬워요. 그런데 아무리 엠알아이를 찍고 해도 이게 왜 그런지 모르면 참 고치기가 어렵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늘 거기에 깨어있는 그런 또 믿음을 가져서 무엇보다 자신의 문제가 무엇인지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회개하여 고침을 받는 우리 성도가 되어야 되겠고, 또한 이 시대의 조류를 따라가지 말고 말씀이 아닌 것은 따라가지 말고 진리의 말씀이 아닌 것은 분별할 줄 아는 그런 안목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또한 십오 절 끝에 보게 되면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릴 힘쓰라. 자, 그래서 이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게 여러분 섬김의 신앙입니다. 무엇보다 주님께 쓰임 받으려면 자기 자신을 드리는 이게 바로 희생이죠. 내가 남보다 더 낮아져서 섬기고 희생하는 것, 이것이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냥 기분 좋으면 주의를 하고 기분이 내키지 않으면 나는 안 한다 그러고, 이것은 일꾼의 자세가 아닌 것입니다. 무엇보다 충성스러운 일꾼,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리니까 내가 인내하면서 일을 내가 해야지, 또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 이거 내가 해야 되겠지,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하는 것, 이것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또 신앙의 바로 모습인 것입니다. 주님은 자기 자신을 완전히 하나님께 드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여 주신 것입니다. 프랑스 유명한 또 철학자였던 이 파스칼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이리저리 뛰어다니다가 그만 병에 걸리고 이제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를 위하여 섬기라고 건강을 주셨건만 나는 세상을 위해서, 세상 유익을 위해서 건강을 탕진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에게 깨닫게 하시려고 이런 질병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또 기도하면서 병상에서 일어나서 신앙적인 글을 많이 쓰고 동시대에 아주 최고의 기-, 기독교 철학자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 그런 또 학자가 바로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있습니다. 건강을 또 주셨고요. 교회 나와서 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믿음을 주셨고요. 또한 내 교회, 내가 예배 드리고 기도할 수 있는 영적인 공간, 또 이 교회를 내가 정해서 나올 수 있도록 교회를 또 주셨고요. 또 함께 또 기도하고 나를 위하여 또 기도해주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또 만나게 해주셨고, 여러분, 이런 좋은 것도 하나님께 우리에게 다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 내가 무익하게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또 일꾼의 이 자세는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려라 나와 있습니다. 십육 절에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자, 망령되고 헛된 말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여러분 불신앙의 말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이 영광을 우리가 그 바라면서 생활해야 되는데, 그런데 내 안에 이런 불신앙과 원망과 또 이런 또 불평 이런 거 다 이건 망령되 헛된 말이고, 또 심지어는 하나님께 막 삿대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에게 뭘 주었습니까? 왜 내 삶이 계속 이 모양 이 상황입니까? 왜 내 문제 해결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오히려 하나님께 오히려 도전하고 원망하는 그런 또 경우도 사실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걸 주셨는데 그동안 나는 하나님 주신 것을 얼마나 이것을 잘 가꾸고 사용했는가, 우리는 그것을 잘 살펴볼 필요가 이제 있는 것입니다. 또 본문 십칠 절에 보니까요, 그 그들의 말은 그러니까 망령된 헛된 말, 다시 말해서 이 복음이 아닌 그런 세상 허탄 이야기와 함께 진리가 아닌 그런 이단에 또 빠져서 이런 망령 헛된 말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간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악성 종양은 암이잖아요. 암. 여러분, 이 대부분 암의 특징이 소리 없이 찾아온다는 거죠. 예. 우리가 어디 찔리거나 아프면 금방 알아차리는데, 아, 내 몸에 암이 발생하는 걸 모르잖아요. 소리 없이 찾아와요. 그래서 암이 결국 확산될 때 그때 이제 우리가 이상이 생겨서 병원에 이제 가게 되는데, 그때 보면 많이 또 늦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이런 망령된 헛된 말을 자꾸 퍼뜨리고 또 다른 복음을 자꾸 전하는 것, 이것이 교회 안에 마치 악성 종양처럼 교인들을 이렇게 교인들을 흔들어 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그 십칠 절 보니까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다. 이 후메내오와 이 빌레도 처음에는 교인이었습니다. 같이 신앙생활하고 기도하고 예배에 참여하고 봉사도 하고 그런 이 자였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교회에 직분을 받은 또 일꾼이었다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이 후메내오와 이 빌레도가 그만 이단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단에 빠져서 그걸 이단의 잘못된 교리를 자꾸 이제 가까운 교인들부터 해가지고 퍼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악성 종양이 퍼지는 것처럼 교회가 시끄럽고 믿음이 흔들리는 일이 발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어떻게 이들이 잘못된 신앙에 빠졌습니까? 십팔 절에 보면 내용이 나옵니다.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니라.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그러면서 우리도 우리는 예수님처럼 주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으니까 우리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부활이 지나갔다 이야기는 예수님 믿으면 그것으로 영원 구원 받-, 받으니까 그걸로 이제 끝난 거지 육체의 부활은 없다 이런 얘기예요. 육체의 부활을 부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이 지나갔다. 이미 예수님은 이미 부활하셨으니까, 근데 우리가 예수님처럼 육체의 부활을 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그냥 믿으면 그걸로 그냥 영적으로 부활했다, 이걸로 끝난 것이지 우리가 장차 예수님 이 땅에 오실 때 육신이 부활되는 거 이거는 아니다. 이렇게 이제 이걸 가르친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된 부활 교리죠. 그래서 영혼의 이 부활만 믿었지 육체의 부활은 믿지 않는 거예요. 이것은 대단히 잘못된 그런 또 신앙이었고, 예수님은 정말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로서 주님 보여주셨기 때문에 주님을 믿은 우리도 영육이 부활되는 그런 또 길을 우리가 따라가게 됩니다. 그런 부활의 이 소망을 그들은 걷어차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이단에 빠져서 교회를 많이 흔들어 이제 놓았던, 놓았는데 이들을 이제 쫓아내고 성도들을 잘 진리의 말씀으로 잘 가르치라, 이런 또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는 무엇입니까? 본문이 마지막 절에 보게 되면 여러분 십구 절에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견고한 터는, 여러분 우리가 진리가 선포되는 이 교회, 이 견고한 이 터인데, 근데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저를 신앙생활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아신다. 아신다는 건 자기 백성을 돌보시고 자기 백성을 지켜주신다.
또 하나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믿음으로 사는 자는 이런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바로 진리를 옳게 분별하면서 이런 세상 풍조와 이단에 빠지지 말고, 또한 교회 내에서 이런 무익한 말, 다툼, 이런 악행에서 우리가 벗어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가 쓰임받는 그런 더 자녀로서 우리 모두 주님의 신실한 일꾼이 되기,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초대교회 시대에도 참 교회 안에 이런 다툼이 있었고 또 망령되고 헛, 헛된 말을 또 함으로써 교회가 더 시끄럽기도 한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도 더하면 더하지, 이 시대에도 참 혼란스러운 시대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가 은혜를, 하나님 은혜를 받은 구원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입니까? 이 은혜를 알지 못하고 쉽게 믿음의 자리를 떠나고 또 쉽게 또 주님을 또 배반하고 이런 어리석은 또 그런 모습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여서 각종 또 잘못된 교리 이단에 빠져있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이 또 있습니다. 삼송 또 비전교회 이곳 세우셨사오니 이곳에 있는 성도 다 주님의 신실한 일꾼으로 다 쓰임받고 영광의 하나님을 다 바라보며 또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